안녕하세요. 헝가리 여기저기 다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헝가리의 스포츠에 대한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스포츠를 사랑하는 헝가리는 축구, 수영, 펜싱, 탁구, 조정 등이 강하기로 유명하답니다. 상대적으로 동계 스포츠는 다소 약하답니다. 그런 헝가리가 동계올림픽 역사상 처음으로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 바로 평창 동계올림픽에서요. 헝가리가 역사상 처음으로 동계올림픽에서 금메달을 획득한 종목은 무엇일까요? 일 번 컬링, 이 번 피겨스케이팅, 삼 번 아이스하키, 사 번 쇼트트랙. 정답은 바로 쇼트트랙입니다. 헝가리는 쇼트트랙 남자 오천 미터 계주 부분에서 당당히 금메달을 획득해 헝가리 국민들에게 큰 기쁨을 안겨주었습니다. 두 번째 퀴즈 나갑니다. 헝가리는 세계적으로 뛰어난 발명가를 많이 배출한 나라로 유명합니다. 이런 발명의 나라 헝가리에서 세계 최초로 발명한 스포츠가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다음 보기 중 헝가리가 발명한 스포츠를 찾아보세요. 일 번 축구, 이 번 승마, 삼 번 테크볼, 사 번 테니스. 정답은 바로 테크볼입니다. 축구와 탁구를 결합해 만든 테크볼은 프리미어 리그 선수들이 몸풀기용으로 즐겨하는 스포츠이기도 합니다. 손흥민 선수도 테크볼로 몸푸는 장면이 티비 화면에 나오기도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헝가리 이야기를 기대하세요.